예, 오늘 본문의 말씀은 안식일에 회당에서 있었던 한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열여덟 해 동안, 십팔 년 동안 귀신 들려서 허리가 굽어있던 한 여인을 고치셨습니다. 여러분, 이, 이 사건을 목격했다면 얼마나 놀랍고 감사한 기적이고 또 은혜의 순간인가 생각을 해봅니다. 만약에 우리 가운데 여러 해 동안 질병으로 고생하던 분이 있는데 함께 예배하고 말씀을 나누다가 확 회복되는 기적이 일어났다면 얼마나 감사하고 감격스럽고 기쁜 일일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예배 중에 그런 일이 우리 가운데 일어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회복되고 고치심의 능력이 나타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이 은혜의 순간을 모두 기뻐한 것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오히려 분노하고 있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회당장이라는 사람입니다. 그가 지금 주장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이 안식일에 환자를, 병자를 고치신 것, 그것이 안식일의 규례를 어긴 것이다. 그렇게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분노하고 또 반대하고 있는 회당장과 그 무리들에게 질문을 하십니다. 이 내용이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이 말씀의 핵심입니다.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냐. 여러분, 이 질문은 단순히 이천 년 전에 회당장에게 주어졌던 질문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주님께서는 우리에게도 질문을 하십니다. 과연 무엇이 합당한 일인가? 예수님처럼 얽매인 자들을 자유롭게 하는 것이 합당한 일인가? 아니면 <clears throat> 이 회당장처럼 그저 안식일의 규례와 전통을 붙드는 일, 사람을 얽매고 올가매는 일, 그것이 합당한 일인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무엇이 합당한 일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본문으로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네, 첫 번째 주제입니다. <clears throat> 먼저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을 생각해 봅니다. 오늘 본문을 다시 보시면 회당에서 말씀을 가르치시는 그 예수님 앞에 한 여인이 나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는 귀신이 들려서 귀신에 잡혀서 병을 앓게 되었고 그 병이 이제 오랜 시간이 지나면서 허리가 굽어져서 몸을 조금도 펼 수 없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 여인이 고침을 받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수고를 했을까요? 점점점 굽어져 가는 그 몸을 회복하기 위해서 얼마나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했을까? 오늘 본문은 열여덟 해 십팔 년 동안이나 이 병으로 앓았다 기록합니다. 이 기간이 지났다는 것은 그가 지금 그 누구로부터 고침을 받지 못한 상태로 오랜 시간이 지나갔다는 것을 의미하고 또한 이 여인의 그 병이 깊어질 대로 깊어졌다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더군다나 이 사람은 여인입니다. 당시 유대 사회에서 이런 병이 들린 사람은 부정한 취급을 받았을 것이고 그는 사회로부터 가족으로부터 공동체로부터 냉대와 버림을 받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오늘 회당에 예수님 앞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만일 우리가 십팔 년 동안 고침받지 못한 질병을 가지고 있다면 그 병을 고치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하고 수고하고도 고침을 받지 못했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고 기도했는데도 기도의 응답을 받지 못한 채 그런 시간이 지나갔다면 그래도 우리가 그 주님을 의지하고 주일마다 예배 자리에 나올 수 있을까? 저는 자신이 없었어요. 오늘 이 여인은 그 자신의 고통을 무릅쓰고 회당에 나와 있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듣지도 않으시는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낙심하고 절망하지 않았을까? 우리 같으면 말이죠. 우리 같으면. 좀 솔직하게 생각해 보면 우리는 기분이 좋고 일이 잘 되면 주님 앞에 나와요. 그런데 지나가다가 뭔가 계획했던 것들이 어그러지고 좀 문제가 생기고 우리의 기분이 유쾌하지 않으면 주님 앞에서 멀어집니다. 참 이상해요. 기분이 나쁘면 교회 안 나와요. 멀어져요.
오늘 본문의 여인을 보십시오. 자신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질병의 문제를 그대로 가지고 문제투성이의 그 삶 자체를 가지고 회당 앞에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 앞에 나왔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하나님의 도우심만이 나를 고치실 것이라는 그 작은, 정말 실타래 같은 그 작은 믿음이 그에게 있지 않았을까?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서고 교회 앞에 예배에 참여하는 것, 그것은 우리의 힘으로 해결하지 못할 문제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우리는 다 부족합니다. 성도들의 부족함이 보일 때 그것 가지고 타박하지 마시고 비판하지 마시고 판단하지 마십시오. 누구나 다, 우리는 다 하나님 앞에 부족함을 가지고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며 나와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가르치시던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여인을 보셨다 그래요. 안 보시는 것 같은데 보시는 거예요. 안 들으시는 것 같은데 듣고 계신 거예요. 이 가련한 여인, 몸이 굽어져서 몸도 펴지 못하는 이 여인을 예수님께서 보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여인의 겉모습만 보신 것이 아니라 그의 속에 감추어진 그 마음의 상처, 마음의 아픔과 고통을 보십니다. 그럼 십팔 년 동안이나 몸을 펴지도 못하고 이 살아온 이 여인의 삶이 어떻겠습니까? 단순히 육체의 어떤 질병을 넘어서 그는 사회적으로 영적으로 마치 죽은 것과 같은 그런 삶을 살아왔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여인을 보시고 그 여인을 가까이 부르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여자야, 네가 내 병에서 놓였다. 내 병이 물려, 물러갔다. 바로 그것입니다. 그리고 그 여인에게 확증을 주시기 위해서 친히 손을 얹어서 그에게 안수해 주십니다. 예수님의 능력의 말씀과 예수님의 능력의 손길을 통해서 그 여인이 곧 허리를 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예수님은 고쳐주실 마음도 있으시고 능력도 있으십니다. 또 그럴 권한도 있으십니다. 우리는 마음이 있어도 못할 때가 많잖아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예수님은 이 여인을 고치시는 일을 은밀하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은밀하게 예수님께서 환자들을 고치신 적도 많이 있었습니다. 또한 그 여인이나 그를 불쌍히 여긴 사람들의 어떤 간청에 따라서 그를 고쳐주실 수도 있으셨을 것입니다. 근데 다른 본문과는 달리 예수님은 누구의 간청도 없었는데 그를 고쳐주셨습니다. 또 회당에서 말씀을 가르치시던 중에 그를 불러내서 공개적으로 그를 고쳐주십니다. 그저 그 은밀한 부분을 그저 아무도 모르게 고쳐주시면 좋을 텐데 그 여인의 질병을 다 알도록 드러내시고 공개적으로 고쳐주십니다. 예수님은 아마 그의 질병이 단순한 개인적인, 개인적인 질병이 아니라 공동체적인 질병이에요. 사탄의 역사로 인한 질병이라는 것을 선포하시기 위해서, 그래서 예수님은 공개적으로 사단의 정체를 폭로하시며 그를 지금 그 사탄의 권세를 무찌르고 계신 것입니다. 귀신 들려서 병에 걸린 이 여인을 고치심으로 자유와 해방을 주시는 그 일이 바로 당신이 해야 될 합당한 일이라는 것을 그 무리들에게, 백성들에게 선포하고 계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사탄은 우리를 잡아서 고통의 자리에 임하게 하고 우리를 죄의 자리에 세웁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를 그 짐과 멍에서 자유케 하십니다. 오늘도 우리가 <clears throat> 주님 앞에 나와 있는 우리가 어떤 매임과 어떤 문제가 있든지 간에 우리가 예수님을 의지하고 문제투성의 우리의 삶을 그 자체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와 엎드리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자유케 하십니다. 자유케 하시는 능력을 우리에게 행해 주십니다. 그리고 회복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십니다. 이 일이 예수님께서 하시는 합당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주변에 무거운 짐에 눌려서 고통 속에 있는 이웃들을 보고 외면하지 않는 것처럼, 그리고 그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것처럼 예수님께서도 우리를 보시고 우리를 우리의 고통과 멍에를 풀어주시고 자유케 하십니다. 이 일이 주님께서 하신 합당한 일이었습니다.
두 번째 또 새로운 반응이 나타납니다. 늘 회당에 나와서 몸도 펴지 못하고 있던 이 불쌍한 여인이 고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여러분, 함께 기뻐하고 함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합당한 일이 아닙니까? 좀 부끄러운 고백이지만 연로하신 저희 어머님이 고생을 많이 하시고 몸이 약해지셔서 허리가 많이 굽으셨어요. 이, 이 본문을 묵상하다가 어머님 생각이 많이 나는 거예요. 아, 이 여인이 얼마나 좋았을까. 그저 몸을 펴고 <clears throat> 걸을 수 있고 몸을 펴고 볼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행복했을까. 아마 저희 어머님이 주님의 능력으로 이렇게 고침을 받고 몸을 펴서 회복하신다면 저는 하라는 거 다 할 것 같아요. 저 맥알렌 시내 다운타운 한복판에 가서 춤을 추라도 출 것 같아요. 얼마나 기쁠까요? 얼마나 행복할까요? 그가 고침을 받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함께 기뻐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 이것이 합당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회당장이라는 사람은 이러한 이적을 보고 기뻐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보다는 분노합니다. 본문의 의미로는 매우 분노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본문을 잘 보시면 분풀이를 하고 있어요. 분풀이를 하는데 능력을 행하신 예수님께는 하지 못합니다. 아마 두려워서 그랬는지 예수님이 아닌 무리들에게 분풀이를 합니다. 여기 무리들이라는 복수가 쓰인 것을 볼 때에 아마 이 여인, 고침을 받은 여인 외에도 이제 문제 해결을 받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곳에 있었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회당장이 분노했던 이유가 무엇이었을까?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병자를 고치셨다는 바로 그것 때문입니다. 그것이 안식일의 규례 율법을 어긴 것이라 그렇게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그의 그 말은 아무리 참으로 얼마나 황당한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그런 표현을 합니다. 병을 고치는 일을 하려면 안식일이 아닌 일할 수 있는 날이 육 일이나 있는데 그 육 일 중에 아무 날에든지 와서 고침을 받을 일이지 왜 안식일에 하느냐. 안식일에는 그렇게 하지 말라 그렇게 말합니다.
<laughs> 여러분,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보시죠. 사람들이 안식일이 아닌 다른 육 일 중에 아무 날이든지 자신들이 원하는 날에 회당에 와서 나를 좀 고쳐주세요 주세요 그렇게 말한다면 이 회당장 자신이 그들의 질병을 고쳐줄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까? 그런데도 지금 그렇게 말해요. 만약 자신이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다면 안식일을 피해서 다른 날이라면 그 사람들을 고칠 수 있는 능력이 이 회당장 자신에게 있었다면 그 능력을 가지고 어찌해서 이 불쌍한 여인을 십팔 년 동안이나 그 질병 속에 고통하게 했는가? 바로 그것입니다. 그는 지금 안식일의 규례를 말하면서 예수님께서 하신 일, 그 여인을 고치신 일이 합당하지 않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 사람에게는 사람의 생명과 회복과 치유보다도 그가 지키는 규례가 더 우선이었습니다. 그는 율법을 지키는 것이 곧 하나님의 뜻일 것이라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보지 못한 것이 있습니다. 마가복음 이 장 이십칠 절 이하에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처럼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안식일의 주인이 바로 눈앞에 계신 예수님이시라는 것을 그가 깨닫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율법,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율법의 참, 참 정신은 무엇입니까? 율법의 뜻은 사람을 얽어매는 데 있는 게 아니라 사람을 자유케 하는 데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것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뜻을 오해하고 왜곡한 그 자신만의 규칙들을 그저 붙잡아 들고 그것을 붙들고 사람들을 얽어매는 도구로 사용을 합니다. 아니, 더 정직하게 말하면 그는 회당의 최고 수장인 수반인 회당장으로서 자신이 모든 것을 주관하고 그 모든 영광도 자신이 받아야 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행하신 능력 앞에 드러난 자신의 무능을 감추기 위해서 그저 분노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는 안식일에 병자를 회복하는 것이 율법의 핵심인 하나님의 사랑인 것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그는 율법을 완성하시는 그 합당한 일을 행하신 예수님을 비난함으로 분노함으로 스스로 율법의 폐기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이 회당장의 모습을 보십시오. 그런데 이 회당장의 모습 속에서 오늘 우리의 모습이 발견된다는 슬픈 현실입니다.
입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말합니다. 규례를 말하고 교회 전통을 말하고 교회 질서를 말합니다. 그러면서도 정작 고통받는 형제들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 그 사랑의 마음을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형제의 아픔과 이웃의 아픔을 외면하면서도 고통 속에 있는 그들 속에, 그들에게 우리가 지키고 있는 형식과 규례와 전통과 질서를 하나님의 뜻이라고 지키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겉으로 보여지기는 굽은 사람은 여인이었습니다. 질병에 시달리고 있는 사람은 이 여인입니다. 그러나 보이지 않게 더 심각하게 굽어진 사람, 더 심각한 질병에 걸린 사람은 바로 이 회당장이었습니다. 회당장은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뜻을 잘 지킨다고 생각했지만 실상은 그 하나님의 뜻을 왜곡해서 사람을 얽어매고 있습니다. 사람을 얽어매는 그것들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합리화했던 바로 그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합당한 일입니까? 두 번째로 생각하는 이 본문의 한 주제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물론 예수님은 이 여인을 안식일이 아닌 다른 날에 고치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미 십팔 년이라는 시간을 견뎌왔는데 뭐 하루 이틀 늦어진다고 이 여인에게 큰 문제가 될 것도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지금 그 안식일 그날 회당장을 비롯한 교권자들의 그 저항과 또 거부와 반대를 아시면서도 굳이 안식일에 이 여인을 고치십니다. 아마 이것은 특별한 교훈을 주시려는 의도가 있었기 때문일 것이고, 누가는 그 예수님의 그 의도의 가르치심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회당장을 향한 예수님의 책망의 말씀이 주어집니다. 너희 위선자들아, 너희는 저마다 안식일에도 소나 나귀를 외양간에서 풀어내어 끌고 나가서 물을 먹이지 않느냐. 그렇다면 아브라함의 딸인 이 여자가 열여덟 해 동안이나 사탄에게 매여 있었으니 안식일을 할지라도 안식일에도 이 매임을 풀어주어야 하지 않겠느냐. 그것이 합당한 일이 아니냐 주님 말씀하십니다. 율법에 보면 비록 안식일이라 할지라도 짐을 싣는다거나 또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면 짐승들을 일정 거리를 옮길 수 있게 하고 허용하고 또 풀어서 물을 먹게도 할 수 있는 율법의 융통성이 주어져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만일 하나님께서 목이 가란 가축들에게도 물을 먹게 하는 것을 허락하셨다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이 고통 속에 있는 사람들을 풀어주어서 그들을 해갈하게 하고 자유를 누리게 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아니겠느냐. 바로 그 말씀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아브라함의 딸보다 가축의 목숨이 더 소중합니까? 십팔 년 동안 병마에 묶인 이 여인의 고통보다 잠시 우리에 묶여 있었던 그 가축이 더 고통스러웠겠습니까? 안식일의 정신은 하나님의 사랑의 뜻을 반영해서 생명을 회복하는 데 있습니다. 우리가 주일날 예배하는 것, 주의 능력을 힘입고 자유를 맛보고 행복해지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어떤 이유로도 어떤 교회 규칙과 질서로도 이 자유를 빼앗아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질병, 질병과 전통과 규례에 얽매여 있는 이 여인이 풀려나고 자유케 되는 날은 안식일만큼 좋은 날이 없다는 것입니다. 굳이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이 여인을 고치신 이유가 여기에 있을 것입니다. 안식일은 생명을 회복하고 자유를 누리게 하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말씀 앞에서 회당장이 부끄러움을 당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빙자해서 예수님을 비난하던 사람들입니다. 사람들의 생명보다 자신들의 가축들과 소유를 더 소중하게 생각해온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반면에 무리들은 기뻐하고 있습니다. 이 무리들이 누구입니까? 회당장의 명령에 위축되어서 자유를 빼앗겼던 사람들입니다. 연약함을 가지고 고침을 받으러 나왔지만 교회 그 높은 턱과 문턱과 질서 앞에서, 교회 규칙 앞에서 버림받고 소외되었던 사람들입니다. 사탄의 계략에 빠져서 전통과 규례와 질서라는, 심지어 하나님의 말씀과 뜻이라는 미명 아래 속박되고 자유를 빼앗겼던 바로 그 사람들입니다. 이제 그들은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더 이상 얽어매는 규례에 눌리지 않는 자유를 맛보게 되었습니다. 주님께서 그 자유를 그들에게 주셨습니다. 안식일의 주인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사탄의 역사는 얽어매는 역사입니다. 사람을 불편하게 하고 얽어매고 종이 되게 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역사는 우리를 자유케 합니다. 회복하게 하십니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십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고백이 이것입니다.
사도 바울을 빌려 우리의 고백을 대신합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입니다. 나는 확신합니다. 죽음도 삶도 천사들도 권세자들도 현재일도 장래일도 능력도 높음도 기쁨도 그 밖에 어떤 피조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이것이 오늘 안식일 주일날 우리에게 주시는 자유케 하시는 하나님의 주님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예수님께서 회당장에게 주셨던 이 질문은 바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질문입니다. 그러면 열여덟 해 동안 사탄에게 매인 바 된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냐. 무엇이 합당한 일인가? 여러분, 무엇이 합당한 일입니까? 생명을 살리고 돕는 일입니까? 아니면 종교적인 의식과 규례로 사람을 얽어매는 위선의 일입니까? 우리는 회당장처럼 자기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인 뜻을 가린 삶을 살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는 예수님처럼 자유와 생명을 주는 합당한 일을 해야 합니다. 우리는 생명을 살리고 돕고 함께 자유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그것이 성도의 합당한 일입니다. 여러분, 이런 삶을 지금 살고 계십니까? 아니면 회당장처럼 종교의식과 규례와 전통과 교회 질서를 핑계 삼으면서 자기의 유익을 구하고 오히려 고통받는 자들을 외면하면서 그것을 하나님의 뜻이라고 호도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얽매인 자들을 자유케 하고 고통받는 자들을 일으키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는 일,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합당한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비록 문제투성이의 우리일지라도 해결되지 못한 질병과 마음의 고통과 그런 삶의 문제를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여전히 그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옵니다. 주님 앞에 나와 엎드려 주님의 도움을 구합니다. 주님을 통해 자유함을 힘입고 일으킴을 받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를 원합니다. 그 일이 바로 우리가 해야 될 합당한 일입니다. 동시에 우리도 예수님처럼 얽매인 자들을 자유케 하고 고통받는 자들을 세워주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게 해야 됩니다. 우리의 주변을 보시며 우리가 예수님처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해야 될 합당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합당한 일을 행하시는 합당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